BMW M4 전주에서 올라왔어요. 자, 이제 중고차 구매하셨다고 했는데 차량의 색상이 상당히 확 튀는 색깔, 레드 색깔 한번 봐봐. 이 시장. 일장 슈퍼카들의 장점이 뭔지 알아?
어떤 건데요?
모든 색깔을 촌스러운 색깔을 올려놔도 멋있다라는 거. 진짜 촌스러운 색깔을 갖다 놔도 아, 멋스러운 차가 스포츠카야 일단은. 그래서 이 차량이 전주에서 올라왔는데 차량 상태를 확인해 달라고 해서 올라온 차야. 이 차 같은 경우는 내가 한번 예전에 한번 만져본 적이 있었거든. F82 M4 차량에 들어가는 스트럿 바인데 얘가 엄청나게 비싸. 이거 리얼 카본, 진짜 카본.
우와, 처음 봐요.
근데 나는 개인적인 소견으로는 얘가 굳이 없어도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되는데 왜 얘를 달아놨는지 모르겠어. 앞으로 밀려 들어와도 얘가 어차피 깨져버리기 때문에 굳이 뭐 크게 도움은 안 될 것 같거든. 좌우측에 지금 쇼바 쪽 옆으로 해가지고 사제품으로도 많이 판매가 되고 있는 품목인데 얘는 순정으로 자체로 나와 있는 상태인데 이것만 있어도 상관없을 건데 얘까지 놓으면은 비용적으로 부담감이 많이 가지 않으실까 생각이 드는데, 오히려 M5보다 얘가 오히려 더 나을 수도 있어. M5 같은 경우에 V계통이잖아. 얘 같은 경우에 직렬이거든. 직렬 6기통이야. 아직까지 이 차에 대해서 좀 하자에 대한 문제는 많이 없었던 것 같아. 그동안에 이제 봐온 걸로 M5나 V6 엔진 고출력, 이거 더 올라가 있지. 고출력들은 당연히 열도 많고 이제 메탈 베어링이 손상이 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은데 아직까지는 얘가 그렇게 문제되는 거 못 봤다. 주행 키로수는 5만 킬로 주행한 차량이에요. 그러면 5만 킬로 주행했으니까 한번 오일 필터부터 한번 빼볼까요? 우리 궁금하니까. 가장 궁금하잖아요. 우리 맨날 뜯어보잖아요.
네.
그죠? 이 실장 떨리냐?
네. 안 떨리는 게 이상하죠.
한번 빼보자고. 한번 오일 좀 빼고 일단은 보자고. 깨끗해 보여? 깨끗해 보여? 깨끗한데? 이거는 약간의 이 은분가루는 살짝은 있을 수 있어. 어쩔 수 없어. 이거는 필터로만 봤을 땐 합격인데. 일단 얘 직렬 6기통이 V6보다 덜하다니까. 이게 손상되는 게. 야, 중고차 갖고 오면 뭐부터 해야 되냐?
중고차를 구입해오면 오일? 오일 교환?
그동안의 관리가 어땠는지를 모르기 때문에 엔진 오일은 기본적으로 싹 다 교환을 해주는 게 오일류들은 메인터넌스를 좀 진행을 하고 운행을 하는 게 맞아. 갖고 왔을 때 오일 필터 이런 부분들 열어보고 쇳가루가 얼마만큼 발생이 됐는지 이런 부분도 한번 확인해주고, 그리고 진단기상에 어떤 fault가 있는지 고장 코드가 있는지 DDC가 있는지 한번 확인하고. 야, 씨, 대박인데?
왜요?
누유 하나가 없어. 너무 깨끗해. 닦은 흔적도 없고.
와,
퍼펙트하다. 5만 킬로 차량이라서 뭐. 이 하체 보면은 AMG나 이런 차량에 비해서 되게 얇아 보이지.
좀 얄쌍한 것 같아요.
근데 진짜 하체는 BMW가 잘하는 것 같아. 하체는 벤츠, AMG나 이런 거에 비해서 BMW가 훨씬 나은 것 같아.
제가 댓글 중에 그런 댓글도 본 것 같아요.
아, 그래?
BMW는 하체.
왜 그러냐면 이거 봐봐. 뼈다귀 뭐 힘없어 보이잖아. 근데 얘네 코너링이나 이런 거 잡아주는 거 보면 진짜 이 차량들에만 들어가거든. 이게 M 시리즈 차량이 대부분 뼈다귀가 하체 부분 이런 식으로 들어간다고. 근데 528i나 이런 게 차체에 올라가 있잖아. 두껍게 들어가. 이거보다 더 두껍게 들어가는데도, 근데 내가 봤을 때 경량화 시키기 위해서 좀 이렇게 만들지 않았을까 라는 생각이 좀 드는데, 경량할 거야 아마. 이게 차체 무게를 잘 만드는 것 같아. 이 부분은 빤쭈가 따라가야 돼. 아우디 계열 쪽은 부싱이 상당히 약하고, 대신에 그 약함을 보강하기 위해서 부싱만 자체적으로 잘 나오고 있고, 이제 BM 같은 경우는 strut arm 쪽에는 부싱이 좀 따로 나오고 있고, lower arm이나 이런 부분들은 잘 안 나오고, 이게 타다 보면은 생기는 유격들은 부싱을 가는 게 아니라 M 시리즈들은 어셈블리를 교환하는 게 맞아. 그것도 안 되면 타지 말아야지. 안 그래? 그게 결국에 뭐다? 카푸야. 하자를 하나 잡았습니다, 여러분들.
하나요? 드디어 하나.
하나 잡았습니다. 하자는 아니고, 이제 우리 구독자분들도 보시겠지만 이런 말씀을 많이 아까 수입차는 타이어를 보면 이분이 씀씀이가 있다고 하죠. 어느 정도 이제 유지를 하거나, 누가 그러더라고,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 고급차 들어오면 타이어부터 본대. 왜냐면 타이어를 어떤 걸 꼈냐에 따라서 뭐 또 손님이 돈을 잘 쓰니 안 쓰니 뭐 그런 얘기를 많이 한다고 하더라고. 근데 그거는 이제 그런 일이 많았으니까 그렇게 얘기하는 거고, 그 당시에는 뭐 수입차기 때문에 수입 타이어를 껴야 된다 이런 고집관념 때문에 차주분들이 많이 그랬는데, 지금은 국산 타이어가 딸리진 않거든, 수입 타이어에 비해. 보면 이 차량은 근데 나는 솔직히 이 타이어는 싫어. 이거는 우리 구독자분들 다 알아. 이렇게 내가 손가락 하나 가려도 이게 어디 타이어인지 다 알아. 어? 개인적으로 난 이 타이어를 진짜 안 좋아해. 문제도 많고 금액은 싸나 그 싼만치의 느낌으로 산다고 하면 뭐라고 안 하겠지만, 타이어 자체가 솔직히 추천해주지 말아야 할 타이어 중에 하나. 이 타이어는 N슨 넥 이렇게 해야 되나? 넥
대표님 거기까지만 해주세요.
타이어 그 좀 그렇다. 앞뒤 타이어가 다른 것 같은데? 자, 볼까?
어? 다르네요.
여기는 이제 <laughs> 이거야. 피넬리나 이제 저 미쉐린, 피제로 막 이런 애들 많이 쓰는데 접지력이 상당히 좋긴 하지. 근데 우리나라 타이어가 해외에 나가서 판매될 만큼 나쁜 타이어가 아니야. 수입 타이어는 다 지우개 타이어라고 그래, 우리가.
지우개요?
지우개 타이어. 타면 탈수록 막 타이어가 막 닳아. 빨리 닳아. 엄청 빨리 닳아. 수백 같은 경우는 한 15,000 내지 2만 킬로도 안 가. 앞에 수배를 치잖아.
연기 나면서. 그렇기 때문에 빨리 단다고. 국산 타이어 같은 경우는 그런 거나 다 감안하고 만들기 때문에 괜찮아. 아, 너무 말 많으니까 오일 못 뺐잖아. 오일 빨리 빼야 돼. 왜 이렇게 배출구가 있고 주입구가 있겠어? 그만큼 고배기량이기 때문에 쇳가루나 이런 부분들이 많이 발생될 거란 말이야. 이물질이라든가 열을 많이 받으니까.
네.
그러니까 주기적으로 교환을 해라 해서 아마 이렇게 만든 거야. 대부분 보면은 BMW의 뒤에 쪽 디퍼런셜을 보면 없잖아, 배출구가. 석션 방식이잖아. 석션 방식이라고 해놓은 것도 아니고 그건 원래 탈거, 정상적으로 하면 탈거를 해서 뚜껑을 뒤에를 열어서 배출시켜주고 세척하고 실링 본드 처리해서 다시 장착하고 올려주는 거야. 그러면은 어느 운전자가, 차주가 그걸 이해하겠어. 이걸 내려서 오일 가는 것보다 공임이 더 클 건데. 최소한 그렇게 하려면 디퍼런셜 작업에도 한 80만 원씩 받아야 된다 그러거든. 야, 한번 가긴 간 거야. 그러면 이 정도면 간 거야, 한번. 이 정도면 갈았다고 봐야 돼. 왜냐면 쇳가루가 봐봐. 닦아주고 장착하는 게 맞아. 쇳가루 깨끗해야 되는데. 엔진오일은 고객님하고 얘기해가지고 0W40으로. 제품은 울프 오일이 나쁘지가 않아. 이 엔진이 N52, N54 기반으로 만든 엔진이거든. M4 차량 엔진이. 그러면 N54, N52 엔진이 진짜 명기라는 거거든. 그지? 진짜 좋은 엔진이라는 거야. 그 엔진에다가 이 터보 과급기를 달았으니까. 그래서 하나하나씩 바꾸어 나가자고. 한 번에 싹 다 빼지 말고. 얘네들은 교환 주기가 이렇게 빠르진 않아.
네.
내가 판단하는 거는 한 10만 킬로로 보거든? 근데 이제 고객님이 이제 소모성 관리로 이제 바꾸시는 건데, 그 차주분이 차를 되게 아끼시는 것 같더라고. 왜 그러냐면 오시기 전부터 플러그는 어디 거, 코일은 어디 거라고 말씀하셨거든. 근데 플러그는 NGK 거를 좀 꽂아달라고 했는데, 원래 순정 자체가 보쉬로 들어가니까 이렇게 보쉬 걸로 끼시고, 코일은 델파이가 또 정품으로 장착이 되고, 원래는 보쉬사에서 나왔던 플러그 코일을 사용했었는데 어느 순간부터 델파이로 좀 변경이 되더라고. 내가 봤을 때는 이제 업체 간에 서로 거래가 있지 않았을까. 그렇기 때문에 델파이로 바꾸지 않았을까. 플러그 촉을 보시면은 멀쩡해요. 멀쩡해. 이제 고객님께서 교환 요청을 원하신 거고, 소모성이라 백금 플러그가 들어가거든요. 이 백금 플러그는 대략적으로 수명이 한 10만 킬로 이상도 갑니다. 근데 저희가 추측하는 거는 10만 킬로 내지 8만, 10만 정도로 이렇게 보는데, 자, 정품, 보쉬 거 정품이라고 하긴 좀 그렇죠. M로고가 안 박혀 있어요. 대신에 보쉬 제품 시킨 거 보여드릴게요.
신품이 우측이고요. 기본 파츠가 좌측이에요. 별 차이가 없죠. 총 높이 차이를 보면 미세하게 차이는 있어요. 미세하게.
거의 차이가 없네요.
거의 차이 없습니다. M로그가 없죠. 이렇게. 자, 들어갑니다. M로그. M로그가 들어가는 순간 얘는 일단 고가예요. 고가. 플러그를 꽂기 전에 이렇게 내열 그리스를 좀 발라주시는 게 가장 좋아요. 왜냐면 이게 쩔어버서 끊어져 버리면 실린더 헤드를 탈거를 해야 되는 상황이 오는 거예요. 미리 방지하는 거예요. 나중 사태를. 일장 차주분은 대단하신 거예요.
네.
그래도 전주에서 여기까지 오셔가지고 이게 소모성을 작업을 하잖아.
네.
이거는 우리 구독자분들이 욕할 수도 있는데 이런 차량을 사면서도 플러그 코일 하나 바꾸는 것도 벌벌 떠시는 분들 되게 많아. 뭐 카푸어다 이렇게 얘기들 많이 하시거든, 구독자분들이. 나는 진짜로 이런 관리 자체도 안 하면서 고출력을 타고 싶어하는 젊으신 분들이 있으면 좀 말리고 싶어. 그럼 차 사는 거는 누구나 대출 받으면 다 살 수 있잖아.
그렇죠.
근데 이만한 차량을 타려면 이만한 차를 관리할 수 있는 사람이 타야 되는 게 맞는 거거든. 꼭 욕하는 건 아니지만 상당히 많다라는 거야. 누구나 꿈이 있기 때문에 한번 타보고 싶은 건 맞지. 근데 이제 그런 거를 감안하고 타실 수 있는 분들이 좀 구매를 해서 타야 그 다음에 중고차가 나와도 또 좋은 차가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 관리 안 된 차를 결국엔 신나게 타고 던지는 게 대부분 젊은 층 분들이거든.
차 어때, 진짜?
이뻐요.
이쁜 것도 이쁜데 이렇게 타야 되는 거야, 정상적으로. 어?
있는 그대로.
있는 그대로. 튜닝의 끝은 순정이니까. 고성능 배기량 차량들은 이 정도만 타도 딸리지도 않아. 오일 관리, 소모성, 메인터넌스 관리하시면서 이렇게 하시는 거 맞아. 우리 오늘 뭐뭐 했어? 미션 오일, 구동에, 엔진 오일, 그 다음 또 뭐 있어? 어? 디퍼런셜 오일 다 했잖아. 이렇게 관리하는 게 솔직히 아까도 말했지만 차만 뻔질하게 사지 소모성 관리는 안 하시는 차주분들이 상당히 많아. 그러면 안 돼. 차 너무 잘 샀어. 금액대도 괜찮고 한 7천만 들어가니?
네.
잘 산 것 같아. 키로수도 비하고 뭐 사고도 그렇고 없고, 차량 관리 괜찮은 것 같아. 마무리하자고.